뭘로 예를 들면 횡신에 대해서 초보들이 이해하기가 쉬울까? 화랑이 많아요? 어, 아 근데 화랑으로 얘기해주기 편하겠다. 그러네. 내가 화랑 기술을 모르니까 이거를 저거를 못하겠네. 그냥 님들 알아서 횡신 열심히 치세요. 그냥 모르겠다. 외국인들이 놀라는 나의. 자, 여러분, 오늘은 초보자분들이, 고수분들은 이 영상을 보셔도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네, 본인이 뭐 한 의자단 파랑단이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영상을 뒤로 가게 하시면 되, 되겠습니다. 제일 많이 나오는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왼어, 왼어퍼를 가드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자, 요럴 때 원투 같은 거를 생각하고 이제 왼어퍼 가드 시킨 다음에 횡신 가드를 한다거나 약간 요런 상황을 제일 많이 써요, 보통. 요런 상황. 이렇게 되면은 이제 상대 기술이 피해지니까, 상대 기술이 피해지면 뭐다? <clears throat> 때릴 구석이 생긴다 라는 거겠죠. 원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원투를 가드를 하면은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근데 이럴 때 특히 왼어퍼 같은 기술을 가드시킨 다음에 횡신을 많이 칩니다, 고수들도. 근데 상대에 무슨 기술이 나올지는 사실 몰라요. 몰라. 그러니까 왼어퍼로 간 보고 너 뭐 하는지 보고 횡신을 도는 거예요. 고수들 영상 보면 이런 상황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반대로 또 너무 뻔하게 이렇게 해버리면은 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쉬로 축보정이라고 하죠. <clears throat> 축보정 같은 걸 한다거나 이렇게 대쉬에서 축보정으로 따라가, 따라가려고 하게끔, 음, 요런 식의 플레이를 고수들은 많이 하죠. 어차피 초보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까지 생각, 깊게 생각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예, 왼어퍼 같은 거 가드시킨 다음에 횡신 컷킥이라던가, 네, 요런 거 좀 써보시다 보면은 감이 와요. 아, 이럴 때 횡신을 활용을 해야 되는구나. 그렇죠. 근데 호민기를 써도 되긴 한데, 이제 호민기를 쓰면 이렇게 왼어퍼 두 번을 뿌리는 약간 이런 상황에 또 지, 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고수들 보면 막 왼어퍼 왼어퍼 짬발 왼어퍼 막 어? 왼어퍼 원투 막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이제 상대를 못 움직이게끔 해놓으려고, 상대가 움직이지 마라, 내가 계속 이런 거 할 거다 라는 거를 이렇게 어필을 하는 거죠. 이건 왜 이게 왜 나가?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그래서 횡신 컷킥이라던가 이런 거를 이제 해가지고 상대의 원투를 끊어주는. 그러니까 횡신을 언제 쳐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는 그런 분들이 많아서 오늘 요거를 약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자, 왼어퍼를 가드시키면 마이너스 일인 상황이나 혹은 아니면 뭐 이런 상황 마이너스 사 이런 내가 좀 불리한 상황에서 치는 거예요, 그냥. 근데 이러다가 맞으면 어떡하나요? 맞아도 돼. 이러다가 죽는 사고까지가, 죽는 사고가 나는 경우가 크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간 보는 거죠. 이거 다음에 내가 횡신을 치면은 상대는 뭘 하나. 그러니까 상대의 움직임을 관찰을 하는 거죠. 그거를 이제 횡신으로 잡아 먹으려고 하는 거고. 왼어퍼를 가드시킨 다음에 횡신을 쳤다. 근데 상대가 이쪽 횡신을 잡는 기술을 써요. 저쪽 횡신 잡는 거를 쓰는구나, 기술을. 어, 이렇게 잡힌다. 그러면은 반대쪽으로. 반대로? 그러면은 저렇게 하면 맞으니까 위험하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안전한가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횡신 가드를 하는 거야. 횡신 가드만. 그럼 대충 피해, 얼추 피해지기도 하고 안 맞잖아요. 기술은 안 맞는. 딱 요 정도 선. 이게 횡신 가드, 횡신 가드, 횡신 가드. 그러니까 길게 칠 필요 없어. 횡신 가드를 왜 하느냐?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나가는 거예요. 상대의 압박을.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요러다 보면은 피해지거든? 어느 순간에. 그때 때리, 때리는 약간 좀 그런 용도도 있고, 조금 조금씩 계속 횡신으로 상대의 기술이 못 따라오게 도망가면서 각을 잡는 거죠. 횡신가드 쓰면 맞던데, 그거는 횡신을 좀 길게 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횡신가드 하는 걸 보시면은 요렇게 요렇게 짧게 가거든요. 짧게 짧게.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가거든요. 화랑한테 벽에 몰려가지고 그냥 하루 종일 막다가 막 로하이 맞고 막 앉았는데 중단 맞고 벽광대고 막 이러다가 그냥 아예 못 나오고 벽에서 말라 죽는 그런 상황들 굉장히 많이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초보분들은. 시계횡 가드, 시계횡 가드 요렇게 조금 조금씩 나가는 거예요, 벽에서. 그 최악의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지금 제 뒤에 벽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벽이 있을 때 살짝 살짝 요렇게만 해도 이미 벽이 이만큼은 돌아가 있는 거예요. 여, 이렇게 돼 있던 벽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최악의 상황을 피하, 피하고자 하는 약간 좀 그런 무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나살문으로 횡신 피하는 연습을 처음 해보세요. 제가 생각할 때 이게 제일 쉬워요, 처음에는. 자, 나살문을 쓰면 삼 타를, 이거는 진짜 철권 초보분들도 좀 아실 거예요. 삼 타째 나올 때 이 타 맞고 그냥 횡신 딱 치면은 피해진단 말이야. 어, 요런 식으로 이제 punish가 뜨는, 요렇게 살짝 기술 피해보기. <clears throat> 이렇게 타이밍 잘 못 맞추면 이렇게 맞는단 말이에요. 요런 식으로. 물론 기술마다 치는 타이밍이 다 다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피하고 때리는 맛을 보면은 굉장히 철권이 재밌어질 겁니다, 여러분. 사실 횡신은 이런 식으로 짧게 설명하기가 굉장히 복잡한 시스템이에요. 고수들도 횡신을 잘 못 치는 사람들도 많다시피 하다, 하기 때문에 네, 이거는 정말 기본적인 이런 게 있다라는 거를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고, 다음에는 좀 더 심화된, 어, 그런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